안녕하세요. 저는 평범한 초등학교 사 학년 여학생입니다. 저는 사 학년이 된 뒤부터 좋아했던 남사친에게 고백을 하였습니다. 용기를 내어서요. 그렇지만 돌아온 대답은 싸늘한 말투로 그냥 친구 사이로만 지내자입니다. 남사친을 좋아했던 이유가 나긋나긋한 목소리, 바로 제가 좋아하는 저음 보이스인 남사친이었고, 애교도 가끔 부렸고 공부도 잘하였고 그래서 좋아했던 것인데 돌아온 대답의 말투는 싸늘하서 놀랐죠. 때는 나긋나긋하고 찰 땐 태세 전환이 그 남사친이 너무 미웠지만 참았어요. 그 남사친도 사람이기 때문에 제가 매달리면 안 된다는 걸요. 그래서, 그래서 안 매달린 건데 정작 그 남사친의 저를 찬 뒤, 그러니까 며칠 뒤에 연애한다고 소문이 돌아왔어요. 그리고 프사를 보니 그 남사친의 여사친, 여친 사진이고 프사글은 사랑해였습니다. 저는 그 아이가 너무너무 진짜 너무 미웠어요. 그렇게 미웠는데 차마 남사친을 복수하려고 싶다는 생각이 안 들었어요. 그냥 그때도 그 남사친을 좋아했었나봐요.